오늘은 정치판을 뒤흔들 충격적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채널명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와 대통령실 홍철호 정무수석의 뜨거운 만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야당의 저항에 대한 분노. 오늘 오후 한동훈 대표가 국회에서 홍철호 정무수석을 만났습니다. 한 대표는 거대 야당의 저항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고 결의를 다졌습니다. 이는 야당을 향한 공개적인 도전장일까요? 두 번째, 대통령의 극비 메시지. 홍 수석은 대통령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대표님 얼굴이 많이 야위셨네요. 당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. 라며 대통령이 한 대표에게 거는 기대와 압박감을 드러냈습니다. 이는 대통령의 비밀 지시일까요? 세 번째, 전우들의 재회. 한 대표는 홍 수석님과는 지난 총선에서 함께 싸운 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라며 과거의 인연을 강조했습니다. 그들의 재회가 앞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까요? 네 번째, 원팀의 중요성 강조. 홍 수석은 다시 한번 원팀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대통령도 입법 폭주에 맞서 정부와 여당이 하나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라고 전했습니다. 이는 여당 내에서 큰 변화의 신호탄이 될까요? 다섯 번째, 만찬의 비밀. 홍 수석은 기자들에게 대통령은 전대 과정 내 난타전에 대해 세세하게 보고받지 않았습니다. 대통령실의 입장은 기다려보자였고 특별한 지시는 없었습니다. 하지만 만찬 날짜를 빠르게 지정한 데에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. 라며 만찬의 숨은 의도를 암시했습니다. 이 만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 오늘 소식 충격적이지 않으셨나요? 앞으로도 정치판의 모든 이면을 파헤쳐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